요즘 큰 논란이 된 팬게임 왁제이맥스에 대해 들어보셨나요? 네오위즈의 인기 리듬 게임 디제이맥스를 베이스로 제작됐지만 저작권 문제로 큰 화제가 되고 있어요. 왁제이맥스는 네오위즈가 조건부로 로고와 이름 사용을 허락했지만 수록된 노래들은 정식 라이센스 없이 무단으로 커버곡 형태로 포함됐습니다. 사십팔만이 넘는 다운로드가 이뤄졌죠. 저작권 음악 저작권협회는 저작권법 위반으로 법적 조치를 예고했습니다. 저작권법상 영리 목적 아니어도 불법 복제는 오 년 이하 징역 또는 오천만 원 벌금에 처해질 수 있죠. 특히 최신 버전에는 에스파, 있지, 아이들 같은 인기 케이팝 곡들이 이세계 아이돌이라는 버추얼 유튜버 그룹의 커버로 무단 수록됐습니다. 팬들과 저작권자 모두 혼란에 빠졌죠. 논란이 커지자 개발자는 커버곡을 일단 제거하고 정식 허가를 요청하겠다고 입장을 밝혔지만 게시글은 빠르게 삭제됐어요. 네오위즈와 우왁굳 측도 복잡한 입장입니다. 사태 이후 디제이맥스 스팀 평가는 극도로 부정적으로 바뀌었고 네오위즈는 문제곡을 디엘씨에서 제외하며 사과했습니다. 팬게임과 저작권 어떻게 생각하세요?